네, 조합의 첫 번째 시간인데요. 이 순열을 할 때도 조합을 항상 같이 연결시켜서 설명했었죠. 순열 조합의 연계성과 같은 것이 있는 그 순열의 차이점, 이제 이런 부분들을 잘 염두에 두고 해야 확장성 있게 수학 공부, 순열 조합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조합은 이전에도 설명했듯이 순서가 없다죠. 자, 순서가 없다. 자, 순서가 없다는 뜻은 다른 말로 하면 배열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배열을 하지 않는다. 자, 우리가 순열은 뽑고 배열을 하는 건데 얘는 뽑기만 하고 뽑기만 하고요. 배열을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순열에서 뽑고 배열하는 거에서 배열하는 거의 의미를 없애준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순서가 없고 이미 순서가 결정되어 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전에도 이제 예를 들었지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곱 개 중에서 이제 세 개를 뽑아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뭐 일, 이, 칠 뽑았다고 하면 순열의 입장은 이것들을 뽑고 나서 한 번 더 배치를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배치를 하죠. 근데 이 배치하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인가 라고 하면 삼 팩토리얼만큼 배치를 한다라고 해요. 자, 근데 조합에서는 일과 이와 칠을 결정을 하고 나면 이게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삼 팩토리얼의 의미가 있었지만 여기서는 한 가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순서를 무시하고 뽑고 끝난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순열에서는 그래서 얘를 일곱 개 중에, 일곱 개 중에 세 개를 뽑아서 배열한다고 하고, 조합은 일곱 개에서 세 개를 뽑기만 한다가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요 차이를 발생시키는 부분. 아, 조합은 순열에서 순서 있게 배열한다는 의미를 사라지게 만들어준다. 그래서 얘는 순열에서 썼던 이 배열의 뜻 있죠. 순열에서 썼던 이 배열의 의미를 없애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순열과 조합의 차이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순열과 조합에서 배열의 의미를 없애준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즉 조합에서는 순열에서 쓰였던 순서가 순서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자, 계속 강조합니다. 그래서 방금 썼듯이 일반식에서 일반식에서 엔피알이죠. 일반식에서 순서의 의미를 생각하는 R 팩토리를 없애주면 얘가 엔씨알의 뜻이 된다고 하고요. 그래서 엔피알은 n 팩토리얼을 n 마이너스 r 팩토리얼로 나눠준 게 엔피알이었죠. 근데 이걸 더 한 번 더 r 팩토리얼로 나눠준 게 엔씨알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조합을 나타내는 식이 되죠. 엔씨알은 이렇게 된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뽑는 거랑 남기는 거랑 같은 의미를 갖는데요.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서 일과 이와 칠을 뽑았죠. 자, 일과 이와 칠을 뽑으면 남는 부분은 삼부터 육까지가 됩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일과 삼과 사를 뽑았다면 상대적으로 뽑고 남은 숫자는 이, 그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 남겠죠. 자, 그러면은 일, 삼, 사는 뽑은 거고요. 뽑기, 그 다음에 나머지는 남기기네요. 남기기. 자, 그러면 세 개를 뽑으면 네 개가 남겠죠. 두 개를 뽑으면 다섯 개가 남습니다. 자, 그러면 관점을 우리는 몇 개를 남길 건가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이게 이제 생각을 해보면, 아, 그러면 일곱 개에서 세 개를 뽑는 경우는 다른 말로 하면 일곱 개에서 네 개를 남기는 경우와 똑같겠구나. 즉, 일곱 개의 전체 개수에서 세 개를 뽑는 경우는 일곱 개에서 네 개를 뽑는 경우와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조합의 중요한 성질 엔씨알은 엔씨의 엔 마이너스 알과 같다. 자, 이건 factorial 계산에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factorial로 바꿔봐도 이렇게 해도 똑같이 적용이 되죠. 그래서 이제 뽑고 남긴다로 관점을 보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순열과 조합의 차이, 이런 성질을 잘 기억하고요. 자, 근데 어, 우리가 순열과 조합을 다른 식으로도 이제 써볼 수 있는데, 자, 예를 들어 이제 이런 경우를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것을 무슨 포함 배제 원리라고도 하는데요.
이름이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이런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엔피알을 생각해 볼 건데요. 자, 엔피알은 n개 중에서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 순서 있게 배열을 하는 거죠. 자, 순서가 있기 때문에 칸막이로 쓰겠습니다. n개 중에 r개를 뽑아 순서 있게 배열을 할 거예요. 자, 근데 요거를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자, 일부터 n까지 중에서 r개를 뽑아 배열을 하는데 요 맨 첫 번째 일이라는 숫자 있죠? 요 첫 번째 요 일이라는 숫자가 들어갈 때와 안 들어갈 때로 나눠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름을 포함 배제 원리라고 하는데요. 자, 참고 삼아서 한번 상상을 해볼게요. 자, 일이라는 숫자가 일이 포함될 때, 즉 일을 뽑아서 저 r개에 배치를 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럼 두 번째, 일이 들어가지 않을 때도 있겠죠. 일이 포함되지 않을 때. 자, 그러면 이 각각을 나눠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n개 중에 r개를 뽑아 순서 있게 배열을 하는데 이 중에서는 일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일이 포함되지 않을 때부터 해볼게요. 자, 일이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은 여기 나오는 엔 마이너스 일 개 있죠? 여기 나오는 요 엔 마이너스 일 개 중에서 r개를 뽑아 순서 있게 배열을 할 겁니다. 그러면 식은 이렇게 되겠네요. 요 속에는 일이 안 들어갔고요. 자, 첫 번째, 일이 포함될 때는요, 먼저 일을 뽑아서 저 r개에 배치를 합니다. 자, 근데 일이 들어갈 자리는 전체 r개가 있기 때문에 그 중에 한 자리에 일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경우의 수는 r이 되죠. 자, 그럼 몇 개가 남죠? 원래 집단에서 엔 마이너스 일 개가 남죠. 이 엔 마이너스 일 개를 가지고 아직 덜 채운, 덜 채운 알 마이너스 일 개를 채워봅니다. 자, 그러면 전체의 경우의 수는, 전체의 경우의 수는 일이 포함되지 않는 상황과 일이 포함되는 상황으로 나누어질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정상적으로 하면 요 오른쪽에 요 경우의 수가 왼쪽 경우의 수와 똑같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숫자 계산으로 그걸 증명을 할 수 있어요. 자, 상황적으로 봤을 때도 요 두 가지가 엔피알을 대변하는 상황이 되겠죠. 자, 얘를 직접 계산해 보면 진짜 같은가를 볼게요. 엔 마이너스 일 피알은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을 뭘로 나누죠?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r factorial로 나눕니다. 자, 두 번째 엔 마이너스 일 피 알 마이너스 일은 엔 마이너스 r factorial로 뭘, 뭘 나누죠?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을 나눕니다. 자, 두 개를 통분해 가지고 왼쪽 식과 같은지를 볼게요. 자, 통분하려면은 여기에 뭘 곱해야 되죠? 분모를 똑같이 만들어야 되니까 엔 마이너스 r을 곱합니다. 그럼 위에도 엔 마이너스 r을 곱하죠. 그리고 통분을 해보겠습니다. 자, 분모는 똑같이 엔 마이너스 r 팩이 되죠. 엔 마이너스 r 팩 되고요. 자, 이제 분자 부분을 보면, 자, 분자 부분에 공통인수가 있네요. 여기 엔 마이너스 일 팩에 공통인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엔 마이너스 일 팩으로 묶어볼게요. 자, 묶어보면 여기 뭐라고 쓸 건가? 자, 뭐라고 쓰죠? 처음에는 엔 마이너스 r이 들어가죠. 두 번째는 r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r은 약분되고 n이 곱해지죠. 그래서 얘는 엔 마이너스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 돼서, 아, 요 계산 결과는 당연히 엔 마이너스 엔피알과 똑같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일이 들어갈 때와 들어가지 않을 때의 상황으로 나눠볼 수도 있습니다. 자, 엔씨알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엔씨알도 일부터 n까지가 있고요. 자, 엔씨알 같은 경우는 안에 칸막이가 없이 이렇게 이렇게 알개를 뽑는다고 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인데요. 일이, 자, 이건 포함되지 않을 개를 먼저 할게요. 일이 포함되지 않을 때, 일이 포함되지 않을 때, 자, 일이 포함되지 않을 때는 어떻게 되죠? 일을 안 쓰기 때문에 여기 있는 엔 마이너스 일 개에서 해결을 할 겁니다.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 씨알이 되겠죠. 자, 두 번째, 이번에 일이 포함될 때를 할게요. 자, 일이 포함될 때는 일이 이미 이 안에 들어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뭐죠? 엔 마이너스 일 개 중에 알 마이너스 일 개를 고르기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정상적인 상황이면 저 두 개를 더했을 때가 엔씨알이 돼야 정상입니다. 자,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두 개를 더해 보겠습니다. 자, combination을 factorial 바꿔볼게요. 자, 얘는 뭐죠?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나누기 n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r fac 곱하기 r fac이죠. 자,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fac, 여기는 n 마이너스 r fac r 마이너스 일 fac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걸 통분할게요. 자, 통분할 때 분모에 부족한 부분들이 보이죠? 자, 어차피 분모는 n 마이너스 r fac, r fac으로 만들 거예요. 자, 그럼 각각 부족한 부분들을 볼게요. 자, 여기서 뭐가 부족하죠? 아, 분모 분자에 r이 부족하네요. 자, 여기는 뭐가 부족하죠? 여기는 n 마이너스 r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통분할 건데요. 자, 통분하는데 공통인수 볼게요. 자, 공통인수가 뭐냐면 보이죠? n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 공통인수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위에 n 마이너스 일 factorial을 쓰고 괄호 열면 n 마이너스 r 플러스 r이 되죠. 그래서 여기는 n이 남죠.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기 때문에 r fac 분의 n fac이 됩니다. 아, 그래서 얘가 엔씨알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포함 관계로 따졌을 때도 이 전체가 엔씨알이 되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보통 이제 수식으로 많이 나타나져 있죠. 자, 이런 포함 배제 원리도 한 번쯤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조합을 이용해서 간단한 기본 정리부터 해볼게요. 자, 조합의 뜻은 n개에서 뽑아내기만 하는 거, 뽑아내기만 하는 거죠. 자, 아까 이야기했듯이 네 개 중에 세 개를 뽑고 배열을 한다면 이렇게 많은 경우의 수가 생길 거예요. 만약에 A, B, C를 나열하면 여섯 가지가 되죠. 또 B, C, D도 나열하면 여섯 가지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가지 R개를 배열하는 것을 없앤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엔씨알을 정리를 하면 여기는 n팩, n 마이너스 r팩, 그죠? n 마이너스 r팩, r팩이 되고요. 즉 배열을 안 해준다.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죠. 배열의 의미를 없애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계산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R개를 뽑아내는 것과 n 마이너스 r개를 뽑아내는 것, 즉 R개를 뽑는 경우는 n 마이너스 r개를 남기는 경우가 같기 때문에 이런 일이 성립하고요. 아까 포함 배제 원리는 앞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설명 부분 아까 정리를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자, 이제 문제를 보면 집합에서 원소의 개수가 세 개인 거. 자, 원소의 개수가 세 개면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뽑아내는 경우죠. 뽑기만 하면 그 집합 속에 원소의 개수는 결정이 됩니다. 열 개의 팀 중에서 서로 한 번씩 경기를 한대요. 자, 이제 조합의 관점에서 보면 A팀과 B팀을 뽑았을 때, B팀과 A팀을 뽑았을 때 같은 경기죠. 같은 경기이기 때문에 순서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열 팀 중에 서로 두 팀이 한 번씩 경기를 한다는 것은 두 팀을 고르기만 하면 되겠죠. 자, 세 번째. 어, 총 회원 수를 모르는데 악수를 마흔다섯 번 했답니다. P라는 사람과 Q라는 사람이 한번 뽑았을 때 두 사람이 악수를 한 거나 Q와 P가 악수를 하거나 서로 똑같죠. 두 사람을 뽑아내기만 하면 악수의 횟수가 결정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명수에서 두 명을 뽑아낸 게 사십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x, x 마이너스 일을 이로 나눈다. 그럼 요거 하면 뭐죠? 열 명인가? 열 명? 그죠? 십 곱하기 구. 그래서 x는 열 명이 되겠습니다. 자, 악수하는 거, 경기하는 거, 부분집합의 개수 모두 조합의 적용을 받겠죠. 자, 조합의 상황에 적용하는 여러 가지 예를 드는 건데요. 특정한 것을 포함하고 있는 조합, 특정한 것을 제외하는 조합, 적어도라는 조합. 일단은 문제를 통해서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예제 이 번 문제. 남학생과 여학생이 있는데 대표를 뽑는데요. 자, 대표라는 말 자체가 순서가 없다는 거죠. 자, 대표가 아니라 반장, 부반장이라고 하면 순서가 있는 거고요. 대표로 가면 순서가 없는 겁니다. 자, 남학생 두 명과 여학생 두 명을 뽑는다. 그럼 뽑기만 하면 되죠. 여섯 명 중에 두 명, 네 명 중에 두 명. 자, 어떤 경우 한 가지만 달라져도 전체 그림이 달라지기 때문에 얘는 곱할 거예요. 그래서 십오 곱하기 육 맞죠? 그래서 이제 구십까지가 됩니다. 자, 조건. 여학생을 적어도 한 명은 뽑는다. 그럼 여학생은 적어도 한 명 뽑는다는 것은 전체에서 남학생만 뽑는 경우겠죠.
그래서 전체의 경우에서는 열 명 중에 네 명을 뽑는데 남학생 뽑는다 육 씨 사가 되겠습니다. 자, 또 남학생 한 명, 여학생 한 명은 반드시 포함한다. 자, 이거 조심해야 돼요. 잘못하면 한 명씩 뽑고 시작할 수 있는데 이건 절대 안 됩니다. 자, 안 되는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어, 전체 네 명인데요. 전체 네 명인데 어, 남학생을 일 번부터 육 번, 여학생을 A, B, C, D라고 해볼게요. 자, 보통 흔히 하는 실수가 남학생을 여섯 명 중에 한 명을 뽑는다. 그 다음에 또 여학생을 네 명 중에 한 명을 뽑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렇게 해서 일 번 남학생과 B라는 여학생을 뽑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뭘 하냐면 보통 실수가 아, 두 명을 결정했기 때문에 나머지 여덟 명 중에 두 명을 뽑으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하는데요. 보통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처음에 일과 B를 뽑았는데요. 나중에 여덟 명 중에 두 명을 뽑을 때 여기에 남학생 이 번과 남학생 삼 명, 삼 번을 뽑았다고 할게요. 자, 근데 처음에 일과 B를 뽑을 때도 육 씨 일, 사 씨 일이 있죠. 근데 이제 이럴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 남자 이 번과 여학생 B명을, B를 뽑고요. 나중에 팔 씨 이에서 일과 삼을 뽑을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두 가지가 같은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 잘 생각해 봅니다. 여섯 명 중에서 한 명 뽑고 네 명 중에서 한 명 뽑고 나머지 여덟 명 중에 두 명 뽑으면 이렇게 중복되는 상황이 생겨버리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럼 맞는 방법은 여사건을 쓰는 거죠. 전체에서 뭘 빼죠? 남학생만, 남학생만 뽑는 경우 또는 여학생만 뽑는 경우를 빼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맞는 경우가 생겨요. 자, 방금 이 예를 든 거 왜 중복되는 경우가 생기는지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오른쪽 맞는 방법은 이렇게 되죠. 전체에서 남학생만 뽑을 때와 여학생만 뽑을 때를 빼주는 거, 이게 맞는 방식입니다.
자, 예제 삼 번. 수지와 민호를 포함한 일곱 명 중 세 명을 뽑는다. 모두 포함한다. 자, 모두 포함하면 일곱 명 중에서 세 명을 뽑는데 무조건 둘이 들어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수지와 민호는 먼저 여기에 뽑아 놓는 겁니다. 그러면 총 다섯 명이 남겠죠? 그래서 다섯 명 중에 한 명만 뽑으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수지와 민호를 모두 포함하지 않는다. 그러면 수지와 민호는 애초부터 배제를 하겠죠. 그럼 일곱 명 중에 다섯 명이 남고요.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을 뽑기만 하면 됩니다. 자, 수지와 민호 중에 한 명만 뽑는다. 자, 그러면 수지가 만약에 배제가 된다면, 그죠? 아니, 한 명만 뽑으니까, 그죠? 그럼 만약에 수지를 여기 넣었을 때, 넣었을 때는 여기 민호가 들어오면 안 되겠죠? 그럼 수지를 이미 포함시켜 놓고 민호를 배제한 다음에 다섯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습니다. 자, 마찬가지죠. 자, 민호가 포함되면 이 안에 수지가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수지를 배제하고요. 다섯 명 중에 두 명을 뽑겠죠. 그래서 요것만 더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순열 조합의 차이와 뽑는 거에 대한 개수를 잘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뒤에 있는 문제에서 썼던 그 식들을 이제 이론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특정한 것을 포함하여 뽑는 조합의 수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제 뽑는 개수가 정해질 때를 생각을 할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을 때 특정 k개를 포함한다. 자, 우리가 이제 그림을 보면요. 이렇게 n개가 있을 거예요. 여기에 일부터 n까지의 숫자가 들어갈 겁니다. 자, 그러면 n까지의 숫자가 이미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특정한 k개를 포함한대요. r개를 뽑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쪽에 k개가 들어가겠죠. 그렇죠? 그럼 이미 k개는 뽑아놓고 시작을 합니다. k개를 뽑아놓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애초에 남는 것은 n 마이너스 k개가 남겠죠. 이미 k개를 뽑아놨죠. 그럼 k개를 뽑아놨으니까 우리가 뽑을 거 r개를 뽑는데 k개를 미리 뽑아놨죠. 그러면 더 이상 얼마만큼 뽑아야 되냐면 r 마이너스 k개를 뽑을 거예요. 자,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전체의 개수는 n개, 뽑고 싶은 개수는 r개.
근데 이미 뽑아놓은 건 K개. 그쵸? 그래서 남아있는 개수가 엔 마이너스 케이개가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남아있는 개수 중에서 부족한 개수만큼을 뽑아내는 거죠. 이렇게 문자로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K개를 미리 뽑았으니까 남아있는 엔 마이너스 케이개 중에서 우리가 부족한 부분 알 마이너스 케이개를 뽑는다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냥 개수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알개를 뽑는데 특정 K개를 제외한답니다. 자, 한번 똑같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똑같이 알개를 뽑는데 특정 K개를 제외한대요. 자, 그러면 특정 K개를 제외하니까 우리가 뽑아낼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엔 마이너스 케이개에서 뽑아내죠. 근데 채우는 건 몇 개를 채우죠? 채우는 건 똑같이 알개를 채울 겁니다. 이미 K개는 배제된 상태고요. 우리는 알개를 순수하게 다 뽑아낼 필요가 있겠죠. 남아있는 엔 마이너스 케이개 중에서 알개를 뽑는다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요 세 번째, 전체의 경우에서 하나도가 아닌 경우를 뺀다. 하나도가 아닌 경우를 뺀다. 자, 아까 우리가 결정을 해봤죠? 그러니까 전체에서 반대 경우의 수를 뺀다가 되겠어요. 만약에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에서 다섯 개를 뽑는데 적어도, 적어도 한 개의 짝수가 포함된다. 자, 이렇게 한번씩 정리를 해볼게요. 이십 개 중에 다섯 개를 뽑는데 적어도 한 개의 짝수가 포함된다. 전체에서 뭐를 뽑을 때? 모두 다 홀수를 뽑을 때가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했을 때가 여사건 쓰는 경우가 되겠죠. 자, 이렇게 문제를 통해서 개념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